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코치 덕분이네입니다. 오늘은 카페 창업과 관련해서 알면 도움이 되는 최신 뉴스들을 전달해 드리는 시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경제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는데요. 국내 최대 우유업체인 서울우유가 낙농가에 지급하는 원유 구매가를 인상했다고 합니다. 매일유업, 남양유업과 같은 후발주자들의 가격 정책에도 영향을 끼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와중에 우유 소비자 가격마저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빵, 커피, 아이스크림 등 유제품 전반의 물가를 높이는 밀크플레이션, 즉 우유를 뜻하는 밀크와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죠. 이런 밀크플레이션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유를 원부자재로 하는 베이커리, 치즈, 아이스크림, 커피, 과자 등이 영향권에 들 것이라고 보이는데요. 즉 다시 말해 우유 관련한 제품들은 다 가격이 오른다는 얘기죠. 지난해 우유 가격 등이 오르면서 맥도날드가 지난 이월에 이어 이달 햄버거 가격을 최대 사백 원 인상했고, 버거킹은 올해 일월과 칠월, 롯데리아는 지난해 십이월과 올해 유월, 노브랜드 버거는 지난해 십이월 달과 이달, 맘스터치도 지난 이월과 이달 각각 이 회씩 가격을 인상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원유가가 또다시 인상되면서 햄버거 가격도 또다시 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의 커피도 이런 인플레이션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커피도 연간 수차례 가격이 올랐습니다. 커피빈은 올해 이월과 오월, 이달까지 세 차례나 가격을 인상했고, 스타벅스도 올해 일월 가격을 올렸습니다. 베이커리 제조사인 파리바게뜨 역시 올해 일월 제품가를 인상한 상태고, 과자, 아이스크림 등의 가격도 모두 지난해 말과 올해 인상했습니다. 유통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보통 우유 가격 인상 삼 개월 이후부터 관련 제품 가격이 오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원부자재의 가격이 오르니까 이를 가공해서 만드는 제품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한 민간 우유업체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통상가격 상승폭을 감안하면 리터당 오십팔 원이 오를 경우 소비자 가격은 오백 원가량 오를 수 있다. 지금이 사십칠 원에서 오십팔 원 정도가 오를 거라고 하니까 사백칠십 원에서 오백팔십 원이 에, 오른다는 얘기겠죠. 지금 기사에 따르면 한 삼 개월 뒤부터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장에서 주로 쓰는 우유가 일 리터짜리죠. 이게 지금 가격에서 오백 원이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우리는 대리점을 통해 주로 납품받으니까 이보다는 조금 적을 겁니다. 그래도 이 인상분은 절대 적은 게 아닙니다. 여기에 원두 가격은 또 어떤가요? 세계 최대 커피 수출국 브라질에서 올해 수확량이 크게 줄어든 탓에 커피값이 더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올해 브라질 커피 작황이 나쁜 것은 지난해 가뭄과 서리가 겹쳤기 때문인데요. 브라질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주요 커피 수출국인 이웃나라 콜롬비아도 악천후의 영향으로 올해 커피 작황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아라비카 품종의 가격이 올해 브라질 커피 수확량 예측이 마무리될 즈음에 한 차례 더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라비카 품종은 세계 커피 시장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아프리카 동부와 아시아, 남미 일대에서 생산되는 커피 대부분이 이 품종에 속하죠. 브라질은 세계 전체 아라비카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등의 부진한 커피 작황에도 커피 수요는 이와는 반대로 빠르게 늘고 있죠. 커피 수요가 공급보다 많다라는 것은 가뜩이나 원두값이 상승하는데 기름을 한 바가지 더 붓는 격이 된다는 거죠. 즉 커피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고 있다는 겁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국제 원자재 시장에서 아라비카 커피 선물은 이천이십 년 파운드당 일 달러 미만이었던 것이 올해 들어 이에서 이 점 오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다는데요. 즉 다시 말해서 지난해 비해서 두 배에서 두 배 반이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유값과 원두 가격의 상승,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우유 가격, 원두 가격이 오르면 커피 가격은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이러한 인플레이션은 금방 잡히지 않습니다. 최소 일, 이 년은 간다는 얘기죠. 앞으로 당분간은 가성비, 즉 저가형으로 승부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남들과는 다른 타겟을 잡아서 틈새 시장을 노리거나 메뉴 개발에 주력해서 특별하고 비싼 메뉴를 제공해야 합니다. 결국 덕분이네가 입만 열면 얘기하는 컨셉이 앞으로는 더욱 중요해질 거란 얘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덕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